우리 거의 없다님, 그 방송 중에 뭐 핸드폰 보고 있냐?
네. 왜 또?
왜 또가 아니라 너가 왜 또? 뭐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뭐, 죄송합니다. 예.
음.
다시 안 그러겠습니다.
아, 누구랑 싸웠어요? 왜 볼때기에 그걸?
그 볼은 또 왜 그래?
예.
아, 저기 오랜만에 체육관 가서 복싱하다가 미트에 긁혔어요.
어.
복싱해요?
네.
아, 복싱해요? 아, 왜 그런 걸 하세요?
네.
네? 왜 복싱 같은 걸?
아니, 조만간에 좀 쓸 데가 있을 것
왜요?
거의 없다가 많이 날씬해지고 있어요 지금.
같아가지고.
예.
네.
아, 왜 최욱 씨도 송곳주먹이잖아요. 우리한테 항상 강조하잖아요. 나 송곳주먹이다. 막 이러면서.
조용히 해.
<laughs>
6년 했습니다.
6년 했어요?
네.
오, 꽤 했네.
아이고 왜, 아니 왜 이렇게 폭력적이에요? <laughs> 희한하네.
때리고 싶은 사람이 있어가지고요.
그럼 말로 해요.
아니, 내란범 같은 사람들 때리고 싶어가지고.
말로. 아, 그쪽이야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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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6년 하셨다 이거죠?
예.
예, 예.
오, 나 몰랐네.
예.
갑자기 이렇게 공손해져.
갑자기 존댓말을 해요, <laughs> 왜?
아,
우리 최욱 씨도 풋살공 하나 있으면 강력해집니다. 예.
예.
그러니까
강력.
네.
어떻게 강력해지는데?
자, 저 이종격투기 배운 거 좀 얘기해봐.
예. 최욱 씨.
저 솔직히 종합격투기 했어요.
아, 예, 예.
예.
알겠습니다.
종합격투기 했다고.
네.
아, 실제입니다. 이거 실제.
네.
거짓말 아닙니다.
예.
방송에서 제가 신뢰받는 언론이 4위인데 거짓말하면 됩니까? 저 종합격투기 했어요.
네.
예.
샌드백 1급 자격증이었나요?
그래요? 아, 그럼 우리 체육관에 좀 와요. 샌드백 필요한데. <laughs> 살아있는 샌드백 아니고 생체 샌드백.
네. 네. 저는 솔직히 우리 거의 없다랑 싸우면 이길 자신 있습니다. 네.
아, 그럼 자신 있는 기술 하나만 좀 알려주세요. 종합격투기 하셨으니까.
전 제일 제가 잘하는 건 턱 돌리기.
아, 턱을 어떻게 돌리는 거야?
턱 돌리기.
혹시 자기 턱을 돌리는 거예요? <laughs>
턱이 바로 뒤로 가 있습니다.
아, 그래. 한 대 들어가면은.
네, 쑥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쑥 돌아가는 거 있죠. 이렇게 쑥. 턱 돌리기.
아우, 제가 예, 그래요. 그럼 어떻게 스파링 한번?
아, 저는 뭐 너무 좋죠. 네.
예.
고맙습니다.
자.
자, 아, 제가 계속 지금 존댓말을 하고 있나요?
예.
<laughs> 그래요?
예. 아까부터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자.